오늘 얘기해볼 주식은 넷플릭스야. 모두가 다 아는 주식이지. 노보노디스크에서 온으로 갔다가 이제 절반의 비중을 넷플릭스로 바꾸고, 내가 여태 얘기했던 것처럼 올해는 아마 넷플릭스, 온, 그리고 엔비디아에서 왔다 갔다 할 것 같다. 그리고 최근 관심 있게 보는 건 조에티스가 들어오긴 했지만 일단 넷플릭스 비중을 반을 실었는데 그 이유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해. 넷플릭스는 내가 후회하는 그 투자 기회 중 하나였는데, 그때 코로나 때 엄청 떨어졌었나? 그때 3배, 4배 각이 떴었는데 넷플릭스가 그때 망할 거다 어쩌고다 하면서 넷플릭스를 사지 않았거든? 그리고 넷플릭스 거기서 7배인가 8배 올라갔었는데 다시 한번 기회가 온 것 같아. 그러니까 뭐 3배, 4배, 5배 갈 거다라는 기회는 아니지만 적어도 내년까지 했을 때는 2배 이상을 줄 수 잘하면 2배 이상의 수익을 줄 수도 있는 가격대가 온 것 같아가지고 비중을 50%를 삼았고, 나는 기업을 평가할 때 티어를 0에서 4까지 매기거든. 그래서 0, 0.5, 1, 1.5, 2, 2.5 이런 식으로 매기는데, 넷플릭스는 내 기준으로 티어가 0.5인 기업이야. 0이면 경쟁자가 없는 거고, 0.5는 경쟁자는 있지만 경쟁자가 너무 작아서 좀 보잘것없다. 그리고 1이 이제 1위를 추월할 수 있는 2인자 포지션이라고 하는데, 일단 티어는 0.5고, 넷플릭스가 현재 30% 넘게 고점 대비 30% 넘게 떨어진 이유는 결국에 워너브라더스 인수건에 사람들이 우려가 많아서 그렇지 비싸게 산 거 아니냐 그런 우려가 있어서 떨어졌는데, 사실상 부채가 잠깐 증가하는 거 빼고 넷플릭스의 미래는 나는 인수해도 좋고 안 해도 그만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 그러니까 인수하면은 라이브러리가 증가하니까 좋은 거고, 사람들이 우려하는 거는 워너브라더스 그의 가치 평가를 했을 때 넷플릭스가 지불한 가격이 높을 수 있다. 나는 충분히 그렇게 볼 수 있다고 생각해. 근데 넷플릭스가 인수할 때 시점은 사실상 약간 뭔가 기업들 간 물건을 팔 때 그 가격의 원리가 해당 제품의 가치에 따라서 매겨지기도 하지만, 해당 제품이 고유하거나 매우 수량이 한정된 경우에는 구매자가 자신이 생각하는 그것의 가치를 녹인다고 생각을 하거든. 그래서 워너브라더스가 설사 조금 비싸게 인수됐더라도 넷플릭스와의 시너지를 생각하면 넷플릭스는 합리적인 결정을 한 거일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해. 그래서 뭐 가격에 상관없이 나는 넷플릭스가 인수를 하든 불발되든 간에 넷플릭스의 그 장래 그 성장성에는 아무런 타격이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지금 떨어진 거는 단순히 노이즈라고만 봐. 물론 주가 차원에서는 그렇지 않지. 근데 반독점법 이슈라던가 이런 걸 봤을 때 6월에서 9월 사이, 그러니까 2026년 3분기 때쯤이나 돼서 이게 인수가 정말 될 건지 안 될 건지 가닥이 잡힌다고 나는 보거든. 그래서 그 시점까지 주가가 좀 이렇게 부침이 있겠지만 지금 넷플릭스를 무시하기에는 굉장히 매력적인 가격 구간대에 들어갔다고 봐. 2025년 기준으로 베스트 시나리오 때 40% upside가 보이고 2066년 기준으로는 80% upside가 보이는 시점이야. 그래서 보통 80% 이상 upside가 보일 때 나는 1차 매수나 매수를 해야 된다고 보는 그런 관심 종목에, 최대 관심 <laughs> 종목에 넣어두는 편인데, 넷플릭스는 다른 종목 대비 내가 애정하기도 하고 워낙 경제적 해자가 대단한 기업이기 때문에 일찍이 많은 비중을 심어서 담았고, 추가적으로 하락하거나 아니면 실적 발표를 해서 약간 투자자들 그 sentiment가 바뀌어가지고 주가에 탄력이 붙으면 나머지 반도 넣어볼 생각을 하고 있어. 노보노디스크는 팔고서 계속 올라가는데 일단 보긴 보고 배가 뭐 사람이니까 아프긴 하겠지. 근데 노보노디스크의 강력한 경쟁자 일라이릴리 때문에 upside가 크게 보이지 않는 지금 시점에서, 물론 컨센이 나중에 바뀌어가지고 지금 주가가 싼 거일 수도 있지만 다른 내가 관심 있게 보는 종목 대비 그다지 메리트가 크지 않아서 그냥 드랍했고, 만약에 조정이 크게 나오거나 그러면은 다시 들어갈 생각은 있으나 일단은 매수 계획이 없는 편이야. 그리고 온 같은 경우에도 계속 좋게 보고 있는데 비중을 30%로 줄였거든. 넷플릭스 50%, 온 30%, 나머지 20%. 나머지 20%를 산 이유는 이제 주식을 투자를 하면서 그런 생각을 해. 그러니까 지금 C를 살 건 아니야. 근데 C가 오르면 바로 따라가야 돼. 그런 도중에 어떤 특정 종목의 현금 비중을 남기지 않고 계속 담는 게 메리트가 있는가 생각했을 때는 나는 그다지 메리트가 크지 않다고 생각해서 그냥 현금 비중을 만들자라는 생각에 넷플릭스가 온보다 좀 더 큰 기회라고 생각해서 담았고, 크게 담았고, 그리고 현금 비중을 위해 온에서 좀 더 덜어서 현금 비중 20%를 남겨놨다. 그래서 요거는 넷플릭스가 더 떨어지든 아니면 넷플릭스가 실적 발표 이후에, 실적 발표일이 아마 20일일 거야. 1월 20일. 실적 발표일 이후에 sentiment가 바뀌어서 올라가든 할 때 따라가는 자금, 또는 엔비디아가 갑자기 탄력을 받아서 올라갈 때 따라가는 자금, 또는 내가 새로운 종목을 또 발견해서 그걸 사야 되겠다라고 마음 먹었을 때 투입할 자금으로 20%를 남겨놓고 조금은 예전과는 다르게 안정적으로 운용을 해볼까 해. 근데 여튼 타이밍이 나오면 결국에 나는 풀 공격으로 가기 때문에 20% 뭐 <laughs> 아마 2주 안에 소진이 <laughs> 되지 않을까 생각은 하지만 여튼 그런 계획으로 넷플릭스 보고 있고, 구독자들한테 공유하고 싶은 하나는 이런 매력적인 기회를 발견했을 때 해당 종목 ticker를 쓰고 스톡 영어로 쓴 뒤에 유튜브를 검색을 해. 그 다음에 최근 업로드 한 달 내에 업로드된 영상들만 추려서 그 투자 유튜버들이 올려놓은 영상들을 보면은 실력자를 가려내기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 그러니까 해당 시점에 그 종목을 봤다는 거는 결국에 나와 비슷한 실력이든지 나보다 뛰어난 실력인 투자자인 경우가 많단 말이야. 그래서 요즘에 그런 투자 유튜버를 발견하는데 굉장히 큰 기쁨을 얻고 있고, 넷플릭스 이외에도 조금 공유를 해보자면 최근에 관심 있게 보는 게, 나는 메인으로 끌고 갈 거는 결국에 2026년 정리를 해보자면 넷플릭스, 엔비디아, 그리고 온홀딩 ONON 보고 있고, 최근에 관심 있게 좀 최대 관심으로 꼽는 게 조에티스가 올라왔어. 그래서 조에티스가 만약에 그 신규 약물 개발한 게 블록버스터로 유망받았으나 약간은 그게 논리가 부서지면서 리스크가 떠오르면서 블록버스터급은 아니다 하고 예상 매출이 반으로 꺾이면서 컨센서스도 거기에 맞춰서 떨어졌거든. 근데 주가는 아직 회복하지 못한 상태로 보면은 조에티스도 나는 저력에 있는 회사라고 봐. 그래서 만약에 바닥을 형성한 뒤 올라오면은 따라탈 느낌으로 계속해서 관찰 중이고, 그 다음에 이제 요게 내 우선순위 0순위의 기업들이고, 1순위의 기업들을 나열하자면 지금 현재 주가 수준으로 봤을 때 SAP, 그리고 우버, 그 다음에 GE 베르노바라고 베르노바라는 게 있는데 그게 ticker가 GEV, 그리고 뉴 홀딩스 NU, 그리고 C 그 동남아의 아마존이라고 하지, SE, 그 다음에 서클, 그 다음 퍼스트 솔라, 그 다음에 헥셀, 샤오미, 프라다. 요게 내 그 다음 0순위 다음 1순위 관심 종목이고, 나머지는 또 올라오면은 공유를 하도록 하고, 포트폴리오 바뀌면은 최대한 빠르게 다시 돌아와서 영상을 찍을 테니까 구독하는 거 잊지 말고 다음에 보자. 모두 새해 복 많이 받고 성공 투자하자. 아자!